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꿀벌스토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에이치엘비 기사가 또 하나 나왔습니다. 칠월 팔일 목요일이고요. 음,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 또 하나의 완전관해 사례가 나왔다고 합니다. 뉴스 한번 제가 정리한 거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일단 소식은 어, 오후 두 시 반 정도 넘어서 나왔고요. 나옴과 동시에 어, 상당히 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어, 양봉으로 전환 마감했습니다. 오늘 양봉으로 끝난 기업들이 몇 개 안 돼요. 코스피가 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 코스닥이 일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. 그래서 코스피에서는 상승 종목이 백육 개밖에 없고요. 코스닥에서는 이백사십육 개밖에 없습니다. 상한가 세 개 하면은 이백사십구 개. 그래서 거의 일 대 오 정도, 예, 다섯 개가 하락을 할 때 상승은 한 개 발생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로 장중에 어, 상당히 이렇게 시퍼렇게 하다가 오후 두 시 반 넘어서 매수세가 좀 급격히 들어오더라고요. 급격히 들어오고 나서 이렇게 다시 매도세 막 이렇게 나오면서 찍어 누르면서 이제 간신히 뭐 보합권에서 마감을 짓긴 했는데 아마 오늘도 좀 손바뀜이 좀 있었을 것 같습니다. 파는 사람들은 팔고 또 새롭게 아니다 이것은 살 때다 하는 사람들은 들어오고, 예, 그런 과정을 좀 거친 것 같습니다. 요새 보면은 위아래 등락폭이 조금씩 조금씩 커져가고 있어요. 그러면서 빨간불 계속해서 이제 종가 대비 시가 대비 이렇게 상승하는 봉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다는 거, 음, 참고를 할 만할 것 같고요. 충분히 삼만 삼천 원, 삼만 사천 원인 지금은, 어, 가격도 좀 저렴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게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역시, 어, 평단이 지금 삼만 오천 원 아래에 이렇게, 어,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뭔가 작업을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저는 평단을 좀 낮게 잡고 있어요. 네, 에이치엘비 욕심을 크게 부리지 않을 겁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움직임을 가늠하기가 어렵죠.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많이 부리진 않을 겁니다. 뉴스 살짝 한번 보면은 비소세포 폐암 일 차 치료제로 리보세라닙과 제피티닙이라는 약을 병용투여 임상을 하고 있는데 임상 일, 이상이 아니고 삼 상이에요. 삼 상 결과가 나왔고, 어, 중국에서 삼십 개 이상 병원에서 삼 상을 진행을 하고 있다. 기존, 기존 화학이나 표적항암 치료를 받지 않은 환자 삼백십일 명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. 리보세라닙과 제피티닙 그리고 위약과 제피티닙을 음, 이렇게 병용 투여해서 비교를 하고 있는데 한 명의 완전관해 사례가 나왔다고 합니다. 실험군은 십삼 점 칠 개월 그리고 대조군은 십 점 이 개월로 확실히 좀 더 효과가 좀 있다고 바-, 어, 이렇게 보고가 되고 있고, 그리고 지금까지 폐암, 위암, 식도암 등에서 단독 및 병용으로 완전관해 사례가 잇따라서 보고되고, 보고되고 있다고 합니다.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이런 기사는 쭉 이렇게 나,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. 완전관해 사례는.
사실은 뭐 기존 주주들한테는 솔직히 좀 <laughs> 양치기 늑대 같죠. 예, 양치기 소년 같죠. 이렇게 계속 이제 이런 소식 나오면 윗꼬리만 달고 이렇게 나, 나가니까 빠지니까 이번엔 다른, 다른가 해서 들어가면 또 빠지고 그런 식이죠. 그래서 참고로 이외에도 이제 선낭암 일 차, 위암 이 차, 대장암 삼 차 글로벌 임상도 진행 중이고 항서제약과도 협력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다. 뭐 그런 정도의 소식입니다. 그래서 사실 뭐 센세이셔널한 어떤 소식도 아니에요. 예, 그래서 이제 장중에 쫙 올랐다가 이제 간신히 보합권에서 이렇게 마감을 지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근데 이 모양으로 보면 모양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좀 이렇게 매수를 조금 더 했고, 예, 오늘 같은 경우에 조금 더 했어요. 근데 다행히 이제 빠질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기다려 봤는데 확 빠지더라고. 그래서 지금 이 정도 가격에 좀 더 산 것 같습니다. 예. 그렇습니다. 뭐 별다른 소식은 없는데 저로서는 좀 뭔가 긍정적으로 보이네요. 요즘 흐름. 그렇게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치엘비, 에이치엘비 주주분들 힘내십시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화이팅입니다.